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 초선으로 9대 의회에 입성하셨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예, 무척 긴장되고 기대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풀뿌리 민주주의의 대변자로서 지방자치제도가 곧 활짝 꽃필 수 있도록 초선으로서 주민에게는 낮은 자세로, 그리고 경기도청과 교육청에는 비판적인 감시자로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이번 9대 의회에서 교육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게 되셨죠? 네, 교육위원회에는 어떤 사안들이 지금 산재해 있을까요?
가장 심각한 문제는 지방교육 재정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주된 요인은 보편적 복지 확대의 문제도 있지만은 중앙정부와 대통령께서 약속하신 공약들을 지방정부와 지방교육청에 위임함으로써 발생된 누리과정 등의 복지 예산들이 급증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방교육 재정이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문제가 가장 중요한 현안이고요. 아울러서 세월호 참사 이후에 빚어진 학생 안전 문제, 또 혁신 교육 확대를 통해서 아이들이 행복한 교실을 만드는 문제가 교육위원회에서 가장 중요한 현안들입니다.
네, 교육 부분에는 굉장히 아직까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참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최근 이 교육위원회가 지역 교육장과의 간담회를 개최했는데 이 간담회에서는 어떤 부분들이 논의가 됐나요?
예, 경기도 31개 시군은 남과 북 교육 격차가 아직까지도 많이 상존해 있고, 또 지방교육 재정이 악화됨에 따라서 지역교육청에도 그 후유증이 그대로 전달되고 있기 때문에 이 교육 재원을 확충하는 문제, 그리고 교사들의 교권 보호, 그리고 학생들의 인권 보호라는 두 가지 축을 조화롭게 발전시키는 것이 지역교육청 지원장님께서 많이 강조하신 부분입니다.
네. 네, 이 교권 보호와 또 학생들의 인권 보호 굉장히 또 상충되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이 해결이 되려면 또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이 어려운 부분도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의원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어떤 부분이 조금 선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아무래도 선생님들의 교권은 신성 불가침한 것으로서 보호받아야 됩니다.
네.
그러나 선생님들은 어른이시고 아이들은 성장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한 발 양보해서 아이들의 인권을 확대하는데 여러 가지 방안들을 제시해 주면서 동시에 교권이 확고하게 보장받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제도적 장치 마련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체벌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가 다시 또 대두가 되고 있는 그런 문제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게 제도적으로 조금 보완이 돼서 앞으로 이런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또 최근에 이 경기도교육청이 납품 비리와 관련한 이 뇌물수수에 연루되는 등 참 부끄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견해가 어떠신지요?
이재정 교육감님 출범 초기에 발생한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물론 비리의 연루자나 행위의 시점은 전임 교육감 시절에 발생한 겁니다만은 이재정 교육감께서도 우리 도민들께 정중히 사과하시고 책임이 통감하셔야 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핵심 간부가 비리에 연루된 충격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살을 도려내는 듯한 고통을 감수하면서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되고, 도의원들도 이런 일들이 재발되지 않도록 예리한 비판의 눈길을 지속적으로 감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 다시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야겠습니다. 네, 또 지역구가 파주시이시죠?
그렇죠.
네, 파주시에서는 어떤 부분들이 좀 해결돼야 할까요?
예, 파주시는 역사와 전통 그리고 첨단 산업 문명이 공존하고 있는 미래의 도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파주시에는 남쪽과 북쪽 지역의 불균형 발전, 그리고 신도시와 자연부락 간의 불균형 발전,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해결하는 것이 조화로운 도시를 건설하는 데 중요한 과제이고, 또 하나가 신도시가 급성장함으로 인해 가지고 교육 여건 개선의 문제, 또 광역교통체계 문제, 이런 문제들이 지역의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네, 이 도시의 불균형 문제 해소와 또 지역 교육 여건을 조금 더 또 좋게 만드는 게 지금 이 파주시의 문제군요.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1260만 경기도민 여러분, 경기도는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경기도가 살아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저는 경기도의 초선 의원으로서 경기도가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도의원으로의 책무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집행부의 부당한 행정집행들을 감시하는 도민의 공복으로서, 감시자로서 또 책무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민들을 위해서 많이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